네, 반갑습니다. 명품치과위생사 관리자, 네, 동고양이 김영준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된 거는 매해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이제 카페에서 하는 그 리서치가 있어가지고 그 안내차, 이제 글보다는 영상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인사차 이렇게 좀 올리게 됐고요. 어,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저희 명품치과위생사 카페에서는 어, 많은 그 치과위생사분들이 연차별 예, 연봉 및 환경에 대한 어, 통계를 조사하고 참석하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그 분석 자료를 이제 메일로 저희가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되게 좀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다 보니까 어, 특히 이 자료라는 게 저희 카페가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활동량이 많은 카페다 보니까 공신력이 있어서 저희만 가능한 그런 어, 통계 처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월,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일까지 네, 저희가 그 리서치 자료를 모은 다음에 분석을 해서 이제 이십육일 네, 목요일 네, 아마 이제 메일로 이제 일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설문지를 이렇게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설문지에 뭐 민감한 정보는 네, 필요가 없습니다. 이름이라든지 뭐 연락처 이런 건 필요가 없고요. 대신에 이제 그 받으실 수 있는 메일 주소, 그다음에 정확한 분석을 위한 그 어떤 지역, 직급, 그다음에 이제 급여 이제 수준, 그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근무 시간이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주 사십 시간이냐, 사십사 시간이냐, 삼십육 시간이냐에 따라 가지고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어, 사십 시간 기준으로 이거를 고정을 해가지고 또 정보를 제가 또 드릴 거기 때문에 어, 근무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일주일 평균 몇 시간 일하는지입니다. 어, 물론 이제 가끔 보면은 격주로 시간이 바뀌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주는 뭐 사십일 시간이고 어떤 주는 삼십팔 시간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걸 합쳐가지고 평균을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제일 처음에 이제 중요한 게 나는 그럼 이제 몇 년 차에 체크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만약에 이제 일 년 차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새로 이번에 졸업한 신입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에 일 년 차였던 분이 예, 그 정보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신입부터 이제 십 년 차 이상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 정보를 저희가 쭉 받으면은, 어, 어떤 정보를 드리냐면, 예를 들어서 사 년 차 기준이시면은 삼 년 차고 오 년 차. 그래서 내 아래로 가나 위로 가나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해드려요. 이게 모든 정보를 공유를 다 안 해드리는 이유가 아무래도 그래도 좀 민감한 내용일 수도 있고 퍼져나가는 게 어찌 보면 또 민감한 정보이다 보니까 그래도 필요한 부분도 있어서 최소한의 어떤 자신한테 필요한 어떤 정보 위주로 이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아, 어, 내 연차는 보통 얼마를 버는구나, 아, 내 위에는 보통 얼마를 받았구나, 그다음에 내 아래는 어느 정도로 지금 쫓아오고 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연봉 네, 조정을 하실 때 어, 참고 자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연봉 협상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그냥 네, 해가 바뀌었으니까 올려주세요. 얼마. 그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기분으로 하는 거 사실 연봉 협상이 될 수가 없겠죠. 근데 거기에 이제 사용을 하시라고 제가 네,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사항 중에서 하나가 그 체크란 중에 식사를 제공하는지 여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곳은 밥을 자기 돈으로 이제 사 먹는 곳도 있고 치과에서 제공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급여 차이가 오만 원이 나는데 더 작지만 식사를 제공하면 실질적으로 더 이득이란 말이죠. 그런 것까지 반영을 할 거기 때문에 식사 제공 여부, 그 다음에 어, 인센티브를 받으시는 분은 어, 월 평균이 대략 얼마 정도 되는지 그것도 체크해가지고 알려주시면 인센티브가 포함된 어떤 통계 자료를 제가 제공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연차별로 통계를 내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선 이때까지 보면 모수들이 꽤 많았어요. 그러니까 꽤 많은 분이 참여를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참여자분이 많을수록 신뢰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그 모수를 이렇게 모은 다음에 최고, 최저, 상위, 하위 오 퍼센트는 제외를 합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상위 오 퍼센트, 최하위 오 퍼센트는 예, 제외하고 나머지로 이렇게 평균 네, 낼 거고, 그 다음에 평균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평균보다 중요한 게 바로 표준 편차입니다. 편차. 그러니까 편차 지수를 제가 알려드린 이유는 어, 평균에 비해 가지고 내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가 중요하지 평균은 굉장히 의미 없는 수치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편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조금은 옛날에 수학 시간에도 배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하시는 겸 예, 참고하시고, 이 편차 범위 안에 있다면 평균에서 어, 크게 문제는 없다. 또 이 정도 형성되는구나 라고 해서 편차를 참고하셔가지고 아, 내가 이제 연봉이 일반적으로 좀 범위 안에 드는구나 아니면 좀 과하게 적구나 이거를 판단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차라는 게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요거를 이렇게 좀 만들었을 때 제가 뭐 아주 기본적인 정보, 예, 카페에 공개하는 정보는 굉장히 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참고하시라고 좀 올려놓지만 어, 민감한 내용은 다 빼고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고급 정보를 원하신다면 요번에 설문 참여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끝나고 나서 꼭 이 참여 안 하시고 예, 자료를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이 돼요. 어떠한 경우에도 안 보내는 게 원칙대로 맞는 것인가, 혹은 어, 사정이 있으면 뭐 보내드리는 게 맞는가 싶은데 예외를 주게 되면 뭐 사실 그러면 정보를 제공한 사람만 불이익을 보기 때문에 예외 없이 예, 발송해드리지 않는 걸로, 필요하신 분은 반드시 일월 십사일까지 참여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걸 발송을 해드리잖아요. 근데 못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가끔 이제 저희 카페에서 단체 쪽지 수신을 이렇게 거부해 놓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럼 제가 이거 메일을 보내도 어, 받으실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아니 그 이렇게 될 거면 미리 좀 연락을 주시면 좋지 않나요? 제가 연락드릴 방법이 없잖아요. 제 메일을 받을 수가 없는데 그분이. 그러니까 혹시나 안 받으시면은 그걸 좀 풀어주시는 거, 예, 단체 메일 받으시는 거 풀어주시고, 두 번째는 메일함이 꽉 차 있으면 역시 이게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도 적당히 비워두시고, 어, 이십육 일 예, 목요일 날 이제 일괄적으로 이제 발송을 연차별로 맞춰가지고 본인에 맞게끔 이제 갈 테니까 뭐 참고하셔가지고, 네, 올해 이 영상을 주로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천이십삼 년도 되겠죠. 지금 뭐 촬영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고 있지만, 네, 올해 어떤 여러분들의 네, 커리어 관리에 좀 많은 참고 지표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 안내에 대한 설명 마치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 담당자분께서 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